안녕하십니까. 저는 영산대학교 항공관광학과 이공학번 박진희입니다. 오늘은 제가 대구에 있는 스카이 승무원 학원으로 입시박람회 가는 브이로그를 찍어보았는데요. 이렇게 영상의 시작을 저의 이런 초췌한 얼굴로 시작하게 되어서 저도 참 당황스럽습니다. 그럼 한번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?
이제 완전 봐라.
저는 지금 버스를 탔습니다.
살되잖아. 이제 살이 빠지면 옛날에 가더만 옷도 헐렁.
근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내려가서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.
우리 꽃 이거 했는데.
감사합니다. 갈아입었어요.
니발도 나보게. <laughs> 이거?
와, 진짜 개 크다. 방금 봄?
저 그래도 아까 전에 몰래 몰래 열심히 찍었어요. 아!
안녕. 밥 먹으러 가는 중.
냠냠냠냠.
냠냠냠 돈가스 먹을 거예요.
와, 전 치즈 돈가스요.
저도요. 어, 우동도 안 되나? 음.
네네.
와우. 하나, 둘, 셋. 전 다 먹었어요.
진짜 조금 먹는다.
아니, 굶다가 먹으니까 더 안 들어간다. 네.
아,
저 이거 대참사. 안, 안 보여. 안 보이네. 동성로, 동성로.
이쪽 보여줘.
수고하셨습니다. 선배님, 안녕.
선배님 안녕.
안녕.
부산까지 조심히 가세요.
안녕.
안녕.
선배님 안녕.
안녕. <laughs> 이제 경주로 돌아갑니다. 경주에서 봐요. 집 도착. 집에 왔어요. 집에 왔어요.
여러분, 오늘 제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? 작년에 저도 입시생 시절에 많은 박람회와 설명회를 다니면서 입시 준비를 하였는데 지금은 제가 재학생의 자리에서 신입생 분들께 설명을 해드릴 수 있다는 게 정말 영광이었습니다. 그러면 입시생 여러분들 입시 화이팅 하시고 내년에 영산항공에서 만나요. 안녕!